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식구분들, 깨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가지고 왔냐면요, 도대체 드릴을 언제 해야 되나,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왜 어떻게 해야 되냐를 가지고 왔고요. 왜 가지고 왔냐, 하도 사람들이 산행만 하고서는 드릴에 대한 중요성을 몰라가지고 제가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언제 하냐? 막힐 때 합니다. 뭐 사냥이 안 될 때, 흔히 뭐 삼십 레벨, 삼십오 레벨 이럴 때 하고요. 두 번째는 드, 그 뭐지? 드릴 스팟 존 있을 때, 그때 누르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잠잘 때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일할 때 하셔야 되고요. 뭐 방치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제 드릴로 뭐 하냐면요, 하르콘을 벌고 유물을 벌어서 장비작과 스킬작, 아카데미작을 하는 겁니다. 아카데미작을 해야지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성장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 스펙을 올리는 거야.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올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파밍을 해가지고 올린 다음에 더 높, 그 사냥터에 가서 장비 사냥을 하면 되는 거고요. 뭐 템을 먹고 성장을 하고, 뭐 하르콘으로는 이제 스킬을 사고 장비 도안을 사고 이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드릴 스팟 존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희귀 장비를 랜덤으로 먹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뭐 그 하르콘, 하르콘 먹는 좋은 곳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뜨냐, 이게 뜨는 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맵에 이런 식으로 떠요. 이건 서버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순 없습니다. 그러고 이런 식으로 같이 해서 드릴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 막피가 있으면 힘듭니다. <laughs> 그, 그럼 이제 이거지. 막피가 있어서 하르콘 못 구해요. 이러면은요, 자, 어, 랭킹, 아, 그 뭐지? 던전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파밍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거를 알아냈는데, 이거 남은 시간 올리는 방법은요, 이게 제가 유물을 합성해서 나온 거거든요. 유물 합성하면은 요게 나와서 시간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삼, 모래 언덕은 삼십만 원 주고 상점에서 팔아요. 이렇게 있고, 알고 보니까 미인이 그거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내가 지금 다시 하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이제 이게 어차피 먹는 거는 복불복인데 왜 재미가 있냐? 아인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인이 없기 때문에 사냥은 어쩔 수가 없지만은 드릴은 과금로나 무과금로나 일정해.
에이치 투 패션홍님 꺄.
운 좋으면은 무과금도 희귀장비고 뭐 과금로는 뭐 희귀장비 그냥 끼고. 아인이라는 게 뭐냐면은 드랍률을 건드리는 것 때문에. 그래서 드랍률을 안 건드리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르콘이 왜 중요하냐? 이게 중요한 게 왜, 왜 중요하냐면요. 하르콘 같은 경우에는요. 장비도 만들 수 있고 크레이지 스킬도 만들 수 있는데 크레이지 스킬을 왜 만드냐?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십 미터를 일 초 만에 파줘요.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아니구나. 아, 나 지금 크레이지 스킬을 보여주고 싶은데. 어. 이런 식으로 파주고 이게 있고 없고 드릴 유무 차이가 오지고 성장 차이 오져요. 그리고 하르콘도 캐고 유물도 캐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하르콘은 제일 쉬운 건 뭐 던전이죠. 어. 던전이 진짜 중요해. 하르콘 던전뿐만 아니라 뭐 하르콘 던전, 뭐 모래의 던전, 뭐 산호의 해안, 뭐 강화석 던전, 장비 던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장비 던전을 파밍해주는 게 좋고요. 자, 여기서 시간을 늘리고 싶다. 어, 그럼 유물합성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이게 유물합성을 하니까 나오더라고. 여기서 뭐 랜덤이긴 하지만 유물합성 하니까 제가 이, 그래서 이걸 먹은 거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그 펫복사는 그 뭐지? 그 합성이 안 돼요. 요거를 있잖아. 요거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물합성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어. 던전 시간 늘리고 싶으면 유물합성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랜덤으로 나옵니다. 던전 시간. 그렇게 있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있고, 드랍은 좀 극혐이긴 해. 어. 드랍은 극혐이기 때문에 뭐 파밍은 되니까 하면 되는 거고. 음. 자, 제일 중요한 거. 그러면 결국에는 드릴이 결국엔 방치잖아. 드릴을 어떻게 매일 돌리냐? 요게 이제 문제가 있잖아. 뭐 나는 숯이 안 먹어져. 숯이 안 먹어져도 빡쳐. 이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숫돌 있지? 눌러. 그 다음에 여기서 멈추면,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안 되는구나. 어, 잠시만요. 숫돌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절대 안 먹어.
이거를 내려야 돼. 마우스를 내리든 뭐 손으로 내리든 내려 이거를 쭉. 그러고 나서 이 상태에서도 안 먹어진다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설정 들어가. 설정 들어가서 조작으로 들어가. 여기서 습도를 뭐 알아서 설정하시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우선 사용을 눌러야 돼요. 우선 사용 일반으로 가야 돼. 그래야지 일반부터 인식을 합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선 사용 눌러, 사용 누른 다음에 음. 이런 식으로 하고요. 음. 그러면은 그냥 무한으로 숯이 돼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숯 구매가 초반은 쉬워도 계속 드릴하면 돈이 없거든? 그럴 때는 악세 파밍도 같이 하, 하려, 하, 하려고 이제 좀 밑에 사냥터, 사냥터 돌려서 악세 파밍 하시면 됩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크레이지 발굴은 어디서 얻냐? 이제 이게 또 중요하겠지? 크레이지 발굴은 마을을 가. 본인이 이제 마을을 갑니다. 마을을 가가지고 아무 마을 다 돼요. 어. 뭐 마을은 어느 마을이든 다 되거든요. 여기서 메뉴 눌러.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여기는 안 되네요. 미안해요. <laughs> 여기는 안 되냐 왜 또. 아 정말. 여기 말고 파라다이스로 가. 파라다이스. 어. 파라다이스는 되거든. 아 여기 만 여기에서 이제 장비상인 말고 여기 하르콘 상인. 어. 하르콘 상인으로 가면 돼. 이제 하르콘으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스킬이야. 하르콘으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스킬이다, 여러분들. 하르콘으로 먼저 해야 할 건 스킬. 그 다음 장비. 마을 다 돼. 내가 잘못 들어갔어, 마을은. 어. 이런 식으로 구매하면 돼. 마을이 다 돼. 여기 뭐 하르콘 상인, 하르 그 옵스부두, 기간틱 폴리스 광장, 파라다이스, 아즈, 아즈테카, 인어공주, 인어 인어궁전, 어 궁전. 이런 식으로 다 돼. 내가 잘못 들어간 거야, 거기는. 음. 그런 식으로 있고, 그래서 육천오백으로 구매한 다음에 뭐 이제 나머지 거는 뭐 알아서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이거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뭐 마력제어, 뭐 마법사는 뭐 마력제어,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뭐 이런 거는 뭐 알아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크레이지 발굴이다. 요거 구매하고 아프다 이러면은 방어까지. 방어 이진 갑니다, 이거는. 이거 구매한 다음에 나는 이제 장비가 얻고 싶다 이러면은 뭐 하르콘 졸라기 이제 파밍해가지고 하르콘으로 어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사주는 것도 좋죠. 어 매일매일 설계박스 사주면 되고 뭐 등등. 하르콘은 이제 크레이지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자, 사냥 같은 경우에는요, 과금이, 과금하고 장비가 빵빵하면은 무한 사냥이지, 한마디로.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파밍을 하고 올라가려고 발굴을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발굴이 방치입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서 뭐 알아서 선택해가지고 요게 이제 제가 지금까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드릴 내용이고요. 어. 더 궁금한 거 있으면은 말씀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